전북 완주군에 있는 중학교와 고등학교입니다. 다음 주까지 우선 이 주간 재량 휴업에 들어갔습니다. 학교 재단이 땅 주인 허락 없이 사유지를 쓰다 일, 이, 삼심을 내리 패소했고 법원이 상수도 시설을 철거하는 등 강제로 토지 원상복구에 나섰기 때문입니다. 그 결과 수업이 중단돼 피해는 고스란히 고삼을 비롯한 학생들이 받고 있습니다.
실기 위주로 하니까 아무래도 뭐 학원 가서 실기 연습은 하긴 하는데 그래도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계시는 거하고 또 강사 선생님이 하는 거하고 또 틀릴 수가 있잖아요. 사실 이 주 안에 이게 해결이 될 리가 있을까 저는 좀 걱정도 되고.
수업을 재개하기 위해 당장 해결해야 할 건 상하수도와 전기 공급입니다. 땅 주인 측의 배려로 전기 공급은 아직 끊기지 않은 채 이번 달 말까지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특히 심각한 문제는 물 공급입니다. 완주군에 따르면 우선 학교 측은 지하수 사용 승인을 얻기 위해 외부 기관에 수질 검사를 의뢰했습니다. 그러나 두 학교에서 쓰던 월평균 칠백 톤의 물을 과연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. 특히 하수도는 현재 갈등을 빚는 땅 주인 또는 주변 사유지 주인들의 사용 승인을 받아 대체 관로를 설치해야 하는데 단기간에 해법을 찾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.
상당히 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일, 이 주 갖고는 저 그것도 이제 일정이 있으니까 그 저, 저 뭐야 설계 나와봐야 저 이제 되겠죠.
학교 재단은 진입로 교통을 방해해 학생들의 학습권을 침해했다며 책임을 묻겠다는 뜻을 땅 주인 측에 알린 상태입니다. 학교 재단 관계자는 완주군과 땅 주인 삼자 대면을 통해 문제를 잘 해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문제가 벌어진 뒤 사후 약방문으로 시작된 대화. 그러나 수업 정상화가 가능할지, 된다면 그때가 언제쯤일지 종잡기가 쉽지 않습니다. YTN 김민성입니다.